네, 정보통신기술사 기본 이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손끝에서 시작하는 정보통신기술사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시고요. 좀 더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은 보시는 카페에 오시면 체계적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잘 잡혔나 한번 보고요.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예. 네, 이번 시간에는 MPEG-H 좀 H 3D 오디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뭐 개념이 필요하거나 기술사 준비하는 분들한테는 도움이 될 거고요. 일단 이런 거가 나오게 된 이유가 좀 더 기존에 우리가 쓰고 있는 오디오 방식, 뭐 돌비 스테레오 방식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 VR이나 AR 등에 대해서 또는 MR에 대해서 이제 두각이 되면서 좀 더 현장감 있게 그 소리를 듣고 싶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몰입감이라는 얘기가 나오고요. 이머러시브인가 IMM ERSIV, 좀 더 이렇게 몰입감을 둬서 현장에 있는 것 같은 그러한 그 음량을 제공하는 서비스가 MPEG-H 3D 오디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 또한 전 시간에 말씀드린 ATSC 3.0하고 관련되어 있고요. 이를 통해서 돌비 AC4의 MPEG-H 3D 오디오 기술이 지원이 되고 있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MPEG H3D 오디오를 통해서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HD TV 대비 좀 더 다양한 서비스를, 다양하다는 거는 현장 몰입감이라든지 생생한 그런 것들을 제공해 준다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나오는 게 MPEG-H 3D 오디오 기술이라는 게 나오고요. 여기서 이제 크게 두 개의 박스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죠. 외우거나 암기하거나 뭐 그런 걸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MPEG H 3D, 자, 오디오 인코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오디오 똑같이 MPEG H 3D 오디오 decoding이, 그러니까 인코딩 한 거를 받기 위해서는 이제 채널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어떤 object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오디오 scene이 필요한 거죠. 입력이 있으면은 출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도 채널이 있어야 되고 여기도 object가 있어야 되고 오디오 scene이 나가는 거죠. 자, 그러면 인코더에 필요한 게 뭐고 디코더에 필요한 게 뭐냐? 똑같아요. 똑같은데 얘를 이제 암기해서 써 넣거나 또 내용을 알기 위해서는 MPEG, 이게 파생돼서 나온 게 MPS라는 게 있어요. MPS. MPEG에서 유추해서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SAOC, SAOC, 그 다음에 USAC, USAOC, USAC, USAC. 자, 일단 USAC를 하면은 여기서 U를 빼고 SAOC로 가면 되기 때문에 MPS는 MPEG에서 좀 외우시고 USAC을 외우시면은 SAOC를 유추할 수 있고, 그 다음에 HOA, 호아, 뭐 안경 렌즈도 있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했고, 얘를 바탕을 해주는 것들이 메타데이터가 이제 깔려 있는 거고요. 메타데이터는 나중에 따로 한번 다루겠습니다. 똑같이 여기도 MPS가 있고 USAC가 있고 여기서 SAOC로 이렇게 파생돼서 외우면 돼요. 그 다음에 HOA, 이렇게 그 네 가지 function이 있어요. 지금 네 가지 function에 대해서 뭐 간략히 뭐 이렇게 현재 그 약어 정도는 그 알아야 되니까, 자, 1번 USAC, 뭐 책에 보면 나오겠지만 Unified, 통합된 Speech and Audio Coding. 그러니까 음성과 말하는 것과 음악을 한 번에 통합해서 코딩하는 기술이에요. 전에 각각이 하거나 따로따로 하는 부분에 대해서 얘를 이렇게 unified 해줬다 라고 풀면 되고요. 그 다음에 SAOC, Spatial, SPAT, 이게 즉 아노디 공간이라 그런 뜻이에요. Spatial Audio, AU, Object, Coding. 그래서 공간적으로 오디오에 대한 object 코딩을 한다, 그런 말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MPS, MPEG 사운드가 되는 거죠. MPEG에서 왔다, 제가 이제 MPEG에서 왔기 때문에 MPEG 사운드라고 해서 외우면 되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가 HOA에서 High Order Ambisonic, A M B O A M B I S O N Ambasonic에서 어떤 재생음에 대한 어떤 방향성을 내는 거라고 하래요. 이런 것들이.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필요한 주요 기술이다. 이게 MPEG-H 3D에 대한 주요 기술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걸 또 언급할 때 전체적으로 그 어떤 그 그림을 그려주면 되는데요. Main profile이란 개념이 나오고, high probability, high profile, 그 다음에 low profile. 제가 지금 high가 먼저인지 좀 헷갈리긴 한데, 예, high가 먼저겠네요. High 가장 높은 거니까 high profile이 와야 되고, 그 다음에 main profile이 와야 되고, 그 다음에 low profile이 와야 되고, 그래서 요 low profile 요 안에 아까 언급한 USAC이라든지 또는 HOA라든지 이런 것들이 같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 안에 좀 약간 구분되는데 거기까지 좀 외워서 쓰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그 high profile, medium profile, low profile로 해서 이제 구분해서 좀 설명을 해줘야 되고, 요걸 이제 최종 설명할 때 부가적으로 저는 이제 5.1 채널과 10.2 채널을 한 번 더 설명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좀 약간 개념이 틀린데, 자, 5.1 채널을 할 때는 사람이 이쪽을 바라보는 거예요. 이쪽을 바라보고, 자, 10.2 채널을 할 때는 사람이 이쪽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이 센터가 되는 거고, 이쪽이 left, 이쪽이 이제 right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요 뒤에 이제 스피커가 있다고 보고, 그러면은 요 뒤에 있는 게 back left가 되고, 이게 이제 back right가 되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요 부분은 30도, 이렇게 부분은 110도, 요 부분은 마이너스 30도, 이렇게 back right까지 들어가는 거를 마이너스 110도까지 들어간다고 보고, 여기에 이제 우퍼가 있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에서 우퍼 0.1 채널에서 우리가 5.1 채널을 지원한다 라는 거고요. 이게 이제 기존에 사용했던 그 통신의 그 사운드 그 구성이 되겠고, 좀 더 현장감 있는 그걸 위해서, 예, 이 그림보다, 자, 여기 사람이 메인이 있고 메인 위에 어떠한 또 머리 위에 어떤 스피커 같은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을 바라보기 때문에, 자, 이 앞에 바라보는 게 센터가 되는 거고, 이쪽이 right가 되고 이쪽이 left가 돼요. 그 다음에 이쪽이 right side, 이쪽이 left side가 되고, 요 뒤에가 right back, left back이 돼요. 그래서 둘, 넷, 여섯, 일곱 센터까지 해서 일곱 채널이 있는 거고, 머리 위에 또 이렇게 세 개의 채널이 들어와요. 그래서 머리 위에 있다 그래서 center head, left head, right head에서 여기 3채널이 있고 우퍼가 두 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0.1, 0.1에서 0.2 채널에서 다 합쳐서 10.2 채널이 지원하는 거예요. 이렇게 구성을 해줘야지 제대로 MPEG-H 3D 오디오를 들을 수 있는 환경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런 걸 기반으로 해서 HSC 3.0에 대해서 서비스를 받고 이에 대한 HSC 3.0의 음량 서비스인 MPEG-H 3D 오디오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구성이 뼈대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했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고요. 지금부터 정보통신기술 관련 summary 시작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거에 대한 mind map을 통한 summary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자, 저와 함께 summary를 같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계속해서 summary 하겠습니다. MPEG-H 3D 오디오에 대해서 저희가 얘기를 하고 있고요. 여기 보면 채널, 객체, 장면, 렌더링에서 오디오 압축하고 있고, 유사하게 돼서 Unified Speech Audio Coding, 음성과 오디오를 함께 코딩하고 있고, SAOC3에서 Spatial Audio Object Coding, HOA에서 High Order Ambisonic 오디오 장면 처리, MPSS에서 MPEG Sound 등을 지원하는 겁니다. 이 부분은 여기서 언급한 것처럼 그 전에 UHD에서 영상과 오디오 압축 기술로 해서 MPEG H3D 오디오에 대해서 언급을 했고요. 그래서 기술은 앞서 말씀드린 요 네 가지 기술이 있는 거고, 특징은 다채널, 장면 연동, 개체 기반, profile은 high profile, main profile, 그 다음에 L, low complex profile 이렇게 해서 하메로 이렇게 제가 암기했던 것 같아요. 하메로 그래서 암기하시고, 관련돼서 이제 MPEG H3D 오디오 관련돼서 아까 말씀드린 그 인코딩 방법에 대해서 얘기했었고요. 인코딩, decoding은 똑같죠. 내용은 똑같다고 보면 되고, 5.1 채널, 10.1 채널에서 5.1 채널 right, left, center, back left, back right에서 정리를 해 두셔야 되고요. 10.1 채널에서 예, Center, right, left, right side, left side, right back, left back, center head, left head, right head에서 예, 우퍼, 저희 우퍼가 두 개 있어서 여기가 0.2 채널 되는 거고요. 오타네요. Right head에서 앞서 얘기한 것처럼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추가로 이 내용에 안 잡혀 있는데 제가 이제 HEAAC 버전 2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HEAAC 버전 2는 High Efficiency Adaptive Audio Coding 버전 2에서 AAC 기술하고 SBR 기술이 함께 적용된 그 코딩 기술이라고 할 수 있고요. AAC 기술이 있고 여기에 SBR 기술이 포함해서 얘를 묶어서 우리가 HEAAC라고 하고요. 여기에 PS에서 parametric stereo 기술을 묶어서 HEAAC 버전 2라고 이렇게 명명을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AAC 기술은 주로 8K에서 96kHz의 샘플링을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48 채널로 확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주로 가변 비트를 적용하고요. 그 다음에 요 SBR 기술, SBR 기술은 Spectral Band Replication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내고자 하는 대역이 이렇게 만약에 이제 그 저주파 대역이 있고 고주파 대역이 있으면은 얘를 고주파 대역을 제거해서 보내요. 얘를요. 제거해서 이런 식으로 제거해서 보내면은 얘를 복원할 때 고주파랑 저주파랑 같이 복원하는 그런 기술이 SBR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PS parametric stereo 기술은 이것과 별개로 다 모노랑 parametric이랑 같이 전송하는 기술이에요. 전송해서 스테레오의 영상을 도출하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크게 HE AAC 버전 2랑 MPEG-H 3D Audio를 비교를 할 줄 알아야 돼요. 비교를 하면은 두 개에 대한 공통점이 뭐냐? 오디오 코딩 기술이다. 그 다음에 서라운드, 얘는 미지원, 얘는 지원하는 부분이 되겠죠. 더 우수한 거가 되겠죠. 그 다음에 USAC, 미지원, 지원. 그 다음에 메타데이터, 미지원, 지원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술은 처음에 HE AAC 버전 2에서부터 시작해서 MPEG-H 3D 오디오를 거쳐 MPEG I 6 DOF로 지속 발전하고 있다. 이 정도까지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